제가 프리세일 영상을 찍을 때마다 종목들은 다 달랐지만 찍을 때마다 강조드렸던 게 극초기에 투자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설명을 드렸어요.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 코린이 분들이 계실 수가 있으니까 설명을 해드리면, 이렇게 라운드가 존재하는 프리세일 같은 경우는 가격이 계속 비싸집니다. 그래서 초기에 만약에 10원에 샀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라운드가 진행되면서 가격이 계속 비싸질 거 아닙니까? 그래서 뭐 100원, 이때 프로젝트가 종료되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만큼의 수익을 그냥 나는 앉아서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Scam이 아닌 대부분의 프로젝트는 프리세일 프로젝트 종료 시점 이 가격보다는 조금 더 올려서 상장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 요만큼의 구간은 무조건적으로 벌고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역으로 해석해보면 상장에 가까워진 프로젝트는 되도록이면 투자를 하지 않는 방향이 좋겠죠. 라운드가 존재하거나 혹은 또 어떠한 보상이 있을 수가 있어요. 늦가기, 그러니까 늦게 참여한 투자자들에게는 또 어떤 보상이 또 있는 프로젝트들도 있겠죠. 그래서 디테일하게 따져봐야 되지만 대부분은 초기에 투자하는 것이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가장 쉽고 빠른 방법이다라는 겁니다.